아니 왜 가? 왜 치냐고요. 막 꺼요. 짜증나니까. 아이, 제 빨리 끄라 했어요. 빨리 꺼요.
계란말이는 잘했는데.
싹 밥은 조금 이따가. 그런 게 있어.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무가 이제 이렇게 나오네.
단무지가 많이 이렇게 주나봐.
아닐걸? 이제 이렇게 나오나 봐. 되게 많다.
아니야, 저번에는 이렇게 이거 반만 했잖아.
응.
이 이만 했는데.
어, 근데 요구르트 없어.
헉!
헐.
이걸 대신 많이 주는 대신에 요구르트를 포기했나 보네. 아, 수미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요구르트.
그니까 요구르트가 없네.
아쉽네.
아쉽다. 응.
괜찮아, 치킨무가 있으니까.
응. 오늘 저녁은 치킨.
나 이렇게.
언니 먼저지. 자, 미니 똑같아. 아직 안 먹었잖아. 자, 응, 자.
나 조금만 더 줄래요? 감사합니다.
응. 더 익혀야 되나? 다 익은 것 같기도 한데.
친구가 마들렌이랑 빵 구워서 줬어요. 사실 이게 메인이 아니고 팩트를 보내줬는데 팩트를 보내줬는데 제과 제빵하는 친구라서 제가 이거 엄청 좋아하는 거 알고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줬어요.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엄마가 또 도와줄래.
짜잔.
우와, 별이다.
어, 귀엽다. 삼 일이니까 그지? 내일 또 먹어.
우리 거. 이것도 내, 우리 거. 우리 건 내 거. 이건 내 거. 우리 건 내 거.
배용목재 갖고 와봐.
아, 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엄마
아니, 그거 쓰는 게 나을 텐데.
응.
그죠?
응.
또 챙겼다. 엄마. 이거 뭐예요?
응, 생선 구우려고.
맛있겠다.
응.
뭔데? 음. 음. 빨대로 가. 안녕.
아빠 이 건전지 또 없어요? 두 개쯤 됐어요.
사야지 없으면.
아니야, 현관에 있을걸?
그래요? 아빠 좀 찾아주세요.
여보 한번 찾아봐봐.
네, 엄마 찾아주세요.
나 지금 밥하잖아.
밥하고 있잖아.
밥, 밥 끝나고.
그거 지금 지금 바로 필요한 게 아니잖아 그건.
오늘 필요한데?
알았어, 이따가 좀.
응?
짜증나. 아 진짜.
원래 신발을 하나밖에 없어요. 안녕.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시아나 한 번만.
아빠 거.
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 어, 엄마 건 안 해줬니? 어, 미안해, 엄마. 잠깐만요, 엄마.
응.
잠깐 기다려주세요.
여기도 하나 있고.
이거 끼는 거야?
어.
이것도. 근데 여기에 왜 별이 없어?
별 있어?
별? 진짜 진짜 어디 있는데? 어?
창피하지만 <laughs> 여기가 저희 베란다 공간인데 사실 저희가 평수를 엄청 작게 줄여서 와가지고 짐이 그래도 없는 편에 속하는데 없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쨌든 넓은 집에서 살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아, 베란다는 사실 방치였는데 어 진짜 너무 두고 볼 수가 없어가지고 아, 안되겠다. 어쨌든 정리를 해야 얼마간은 여기서 살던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완전히 정리 다 했어요. 이게 원래 기존에 저희 애들 방에서 사용하던 거였는데 이사 오면서 이게 갈대를 잃어가지고 밖에 창고가 있어요. 밖에 창고에다가 제가 갖다 놨었거든요. 근데 다시 질질질 끌고 와가지고 정리 싹 해놓고 옆에는 저거예요. 분리수거함. 이렇게 해서 정리를 다 했어요. 저희가 제 렌즈가 좀 단렌즈라서 잘 안 보여. <laughs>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완료했습니다. 진짜?
하면서 노래방이라든지 주변의 음식점 같은 데까지 다 전파가 되었고
아, 큰일이야, 큰일.
거기 지금 육백 명 나왔다, 오백 명 나왔다지 않았어?
또 여기서는 공연자와 객석 관객들 간의 소모임도 있었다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조건들이 다 감염에 적합한 상황이 되어서 대규모.
어디?
아,
아! 왜 토론걸 많이 가나 봐?
왜?
고기 팔려니까 오늘 뭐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는데?
어.
카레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는데?
엄마 거의 거, 거의 뭐 저도 알아서 하는 거지.
누가 놀리는 거야? 헤드 끄고 밥 먹어야지. 헤드 꺼. 올려놓고. 기다려, 엄마 와야지.
또 혓바닥 혓바닥 되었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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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띡띡띡.
네, 안녕하세요.
<laughs> 노래 불러주는 거 아니야?
소리 높였어요. 뚝뚝뚝뚝뚝뚝뚝.
안녕하세요, 전데요.
소리 줄였어요.
네.
뚝뚝뚝뚝뚝뚝뚝.
그런데 오늘 날씨는 비가 옵니다.
소리 똑같아.
비가 와서 좀 리모컨이 고장났습니다.
삐.
그래서
티비 꺼야겠다. 띠링. 삐리리리링.
야야야.
다시 켜줘.
띠링.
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네, 리모컨이 고장나서 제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여러분 기다렸어요. 그래가지고 뉴스를 봤죠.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보세요.
얼굴이 잘 안 보여요.
띡. 음악방송 띡.
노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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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봐 불러봐 불러봐.
띡. 뉴스.
안녕하세요, 뉴스입니다. 강창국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laughs> 그러는데요. 어, 코로나가 학생장들은
아이고, <laughs> 망했다.
네, 이름 학생이나 있는데 티비가 꺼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나타나서 한 개가 나와. 이게 뭐야? 나 너무 무서워. 무섭다고? 이상하다. 아빠가 뭐라는데? 이 건방진 꼬마 녀석. 넌 너희 가족은 초콜릿을 너무 끓여서 있지? 너무 무섭지?
일명 대통령을
우와, 앵무새 진짜 이쁘다. 그래, 이 근처에 새가 있는 것 같았나 봐. 뭐야?
너 어디가?
앵무새 잡으려고.
잡아서 뭐 하려고?
키우려고.
안 돼! 새가 얼마나 시끄러운지 아니? 똥도 아무 데서나 막 싸고 게다가 그거는 뾰족한 소리를. 또 또 너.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 로랑아, 마. 얘들아, 얘들아. 어, 저기 한국인 경찰들이요.
빨리 와. 언니 머리 좀 풀려. 제발 한번 해보세요.
응.
지금 하면 안 돼요?
어, 지금 조금만 해볼까?
그래.
알았어.
그래, 하자.
응.
나는 이 핑크색. 이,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된다.
언니도 알지?
여기에다, 아, 그러면
옳지, 잘하네.
아이고야.
언니 부신다.
미안.
밑에.
어디?
그 밑에 돌리는 거 있잖아.
아, 그래?
응.
그래, 나 몰랐네.
아, 너무 약한 거야. 내가 뜨거운 물 틀라고 하는데.
언니가 나눠줄게.
빨리 와, 빨리 와.
기다려. 간장도 줄게. 기다려.
그래.
만지지 마.
뭐야 이거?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뭐?
저 땡글땡글한 볼은 뭐지?
저거 치즈볼.
나왔나?
이거 세트야.
와우. 와우.
진짜 나왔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어, 진짜 대박. 어, 진짜.